21과 공감의 성품. 오늘 준비물은 학생용 교재, 선생님과 함께 공감카드, 스티커입니다. 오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닮아가며 관계를 세우는 공감의 성품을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몸으로 말해요 게임을 해봐요. 이 시간 몸으로 말해요 게임은 자신이 뽑은 카드의 상황을 몸으로 설명하면 다른 친구들이 맞추는 거예요. 문제를 낼 때 말은 할 수 없지만 소리는 낼 수 있어요. 여기 카드 4장이 있어요. 한 장씩 뽑고 자기만 확인하세요. 그리고 설명하는 친구의 표정, 행동, 소리를 잘 살펴보세요. 한 명씩 몸으로 설명하고 다른 친구들은 맞히는 게임을 시작할게요.
선물을 받아서 기분이 좋은 모습이구나.
화가 나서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구나. 넘어져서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구나.
고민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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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상황이구나.
넘어져 울거나 선물을 받아서 즐겁거나 걱정을 하거나 화가 난 상황은 모두 다 다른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설명도 잘하고 정확하게 그 상황을 잘 맞춰주었어요. 이렇게 친구를 잘 살펴보고 친구의 마음과 생각을 이해하고 그렇다고 생각해 주는 것을 공감이라고 해요. 오늘은 공감의 성품에 대해서 함께 배워봐요. 말씀으로 성품 세우기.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을 함께 읽고 아멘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성품 배우기 활동이에요. 이 말씀에 가장 좋은 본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공감하세요. 예수님의 얼굴에 표정 스티커를 붙이며 그림을 완성해 볼게요. 그리고 예수님의 공감에 대해서 생각해요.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마리아는 슬펐어요.
예수님은 마리아를 보며 어떤 표정을 짓고 계실까요? 맞아요. 함께 슬퍼하는 표정을 지으셨을 거예요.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나사로를 사랑하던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이 울고 있어요. 사람들의 눈물을 보시는 예수님은 어떤 표정을 짓고 계실까요? 네, 예수님도 함께 슬퍼하시며 우셨어요. 우리가 생각했던 예수님의 표정이 맞는지 부록에 스티커를 붙여서 함께 확인해 볼게요. 자, 친구들도 한번 스티커를 붙여줘 보세요. 슬퍼하는 마리아와 함께 슬픈 표정을 가지시는 예수님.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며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어주시는 예수님이에요. 첫 번째 그림에 붙인 스티커에서는 예수님의 어떤 마음이 느껴지나요? 맞아요. 슬픔에 빠진 마리아를 보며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에요. 두 번째 그림에 붙인 스티커에서는 예수님의 어떤 마음이 느껴지나요? 예수님은 우는 사람들을 보시고 함께 우셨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와 사람들의 마음과 감정에 함께 하셨어요. 그들의 마음에 공감하셨어요. 우리 성품의 뜻을 함께 읽어봐요. 공감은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의견을 이해하는 거예요. 성품 잘하기 활동이에요. 공감의 성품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해요. 주변의 친구와 가족에게 공감의 표정과 말을 해줄 수 있도록 매일 연습해요. 시작하면서 몸으로 말하기 게임을 했어요. 두 명씩 짝을 지어보세요. 여기 그림이 보이지 않게 공감 카드가 4장이 있어요. 짝과 함께 선생님에게 받은 카드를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카드 그림 속 사람에게 그랬구나 라는 단어를 넣어서 어떻게 공감의 말을 해줄지 짝과 함께 생각해 보세요. 잠시 시간을 줄게요. 자, 이제 그림을 하나씩 보면서 어떻게 공감의 말을 해줄지 한번 표현해 보세요.
넘어져 우는 아이가 있어요. 자, 이 친구에게는 어떻게 공감의 말과 또 표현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한 것을 말해보세요. 그랬구나. 넘어져서 많이 아팠겠다. 그랬구나. 넘어져서 창피하고 속상했구나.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죠? 다음 그림을 볼까요? 선물을 받아서 즐거운 아이의 그림이네요. 선물을 받아 즐거운 아이에게는 어떻게 공감할 수 있을지 생각한 것을 한번 말해주세요. 그랬구나. 갖고 싶었던 선물을 받아서 기쁘구나. 그랬구나. 너를 생각하며 선물을 준 것이 너무 고마웠구나. 이렇게 말해줄 수 있겠죠? 다음 그림을 볼까요? 무언가 걱정을 하고 있는 아이의 그림이네요. 걱정하고 있는 아이에게는 어떻게 공감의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친구들이 한번 말해주세요. 그랬구나. 걱정이 있어서 얼굴이 안 좋았구나. 그랬구나. 혼자 고민하면서 많이 힘들었겠다. 내가 들어줄게. 그래요. 이 마지막 그림을 한번 볼까요? 화가 난 아이의 그림이에요. 화가 난 친구에게는 어떻게 공감할 수 있을지 생각한 것을 말해주세요. 그랬구나. 정말 화가 많이 날 만하네. 그랬구나. 나라도 그렇게 화가 났을 거야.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말해 보았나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에게 공감해줘요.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참 많아요. 매일 공감의 표정과 말을 연습할 때 예수님을 닮은 공감의 성품이 자라가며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함께할 수 있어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닮기 기도문을 함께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공감하도록 노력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1과 성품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공감의 성품이 자라는 방법은 용서의 하나님 생각하기, 다른 사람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기, 그랬구나 라고 말하기예요. 성품 여행 카드를 주중에 읽고 영상을 보고 공감의 성품을 연습하세요.
성품 여행책의 여행 안내서를 읽고 말씀 외우기, 한 단어 쓰고 읽기, 기도하기를 하세요. 성품 카드는 성품 여행책에 붙여주세요.